대화 연습, 왕초보 대화 공부하겠습니다. 오늘 처음 접하시는 분은요, 오늘 하는 것만 보고 익히세요. 일주일 동안 익히다 보시면은 요거 한 권만 가지고 하다 보면은 이제 따라갈 수 있게 됩니다. 33，你累不累？你累不累？ N I 삼성으로 你 이게 제3성 억양입니다. 제1성으로 읽으면 你, 제2성으로 읽으면 你, 제3성으로 읽으면 你, 제4성으로 읽으면 你 이렇게 됩니다. 너라고 하는 말은 你 제3성으로 읽어야 합니다. 你, 너, 이 합쳐서 你 이렇게 읽죠. 累不累 L-E-I인데요. L자는 우리 라랴 러랴를 리을자로 읽지 마시고 빨래를 하다 빨 하면 혀끝이 입천장에 붙습니다. 그 혀끝을 띄면서 르, 르, 에, 이, 이성으로 사성입니다. 累, 累 이렇게 읽으세요. 累 피곤하단 말을 累라고 그럽니다. 不자는 보, 우, 사, 不 이렇게 되죠. 你累不累 이렇게 되는데 不자는 원래 사성입니다. 근데 사성 글자 앞에서는 이성으로 읽어주도록 약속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긍정부정 했을 때는 좀 약하게 읽으세요. 你累不累? 당신 피곤하세요? 피곤하지 않으세요? 하는 말을 你累不累 이렇게 합니다. 자, 오늘 처음 배우시는 분은 요 발음표를 보면서 일주일 동안 반복하세요. 그럼 다음부터는 따라갈 수 있게 됩니다. 你累不累? 첫째 줄 보세요. 你累了吧?你累了吧?你 너란 말이었어요. 累 피곤하다. 了 了. 이 了자는 과거를 나타낼 때도 붙이고 단정 말을 뚝 잘라 할 때도 了를 붙이고 累了 하면 피곤합니다 하는 말이 되죠. 吧자 보, 아 약하게 吧. 이건 성조 표시가 없어요. 성조 표시가 없는 것은 제1성이든 제2성이든 제3성이든 제4성이든 간에 약하게 경하게 읽어야 할 때가 있어요. 그리고 또 아주 약하게 경하게 읽어야 할 글자가 있습니다. 이런 걸 경성이라고 그래요. 경성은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. 제1성, 제2성, 제3성, 제4성을 약하게 경하게 읽으면 경성이 되죠.
빠자는 명령할 때, 권고할 때, 추측할 때, 동의 구할 때, 제의할 때 요런 어감을 나타내고 싶을 때 빠를 붙입니다. 你累了吧? 당신 피곤하시죠? 당신 피곤하시죠? 여기서는 빠자가 동의를 구한다든지 동의를 구하는 그런 기분입니다. 자, 보세요. 빠자는 명령할 때, 권고할 때, 추측할 때, 동의 구할 때, 제의할 때 바를 붙입니다. 你累了吧? 당신 피곤하죠? 不，我不累。不，我不累。不，不, 우, 사서 不. 아니요, 아니요, 不 이렇게 합니다. 我不累. W O 삼성으로 我, 我 이렇게 읽으세요. 나라는 말을 我라고 합니다. 不累. 不자 원래 사성은 맞습니다만은 사성 글자 앞에서는 이성으로 읽어줘서 不累 하지 마시고 不累,我不累,我不累. 전 피곤하지가 않습니다. 不,我不累. 아니요, 저 피곤하지 않습니다. 그 다음 보세요. 真的不累吗?真的不累吗? ZHEN, ZH는요. 슬슬 나가볼까? 슬슬슬슬 하면 혀가 위로 좀 말립니다. 혀를 위로 르, 르, 르 할 때처럼 말아 올리고 지읒자를 냅니다. 그래서 혀를 말아 올리고 지읒자는 혀를 펴야 나오는 소리인데 말아 올리고 지읒자 소리를 내려니까 지, 지 이런 소리가 나옵니다. 이걸 권설음이라고 그러죠. 혀를 말아 올리면 말아놓고 내는 소리 권설음. 지, 안, 짠, 짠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. 참으로, 진짜로, 정말로 하는 말을 짠이란 말을 가지고 나타냅니다. 우리가 앞에서 맛있단 말을 好吃라고 그랬어요. 참 맛있습니다. 真好吃,真好吃. 보기 좋다, 이쁘다 하는 말을 好看,好看이라고 했었죠. 참 이쁘다, 참 보기 좋다, 真好看,真好看 이렇게 말을 만들면 됩니다. 真的, 떠자는 약하게 떠 하고 읽으세요. 真的, 진짜로, 정말로 하는 말이 됩니다. 真的不累吗?真的不累吗? 진짜로 피곤하지 않으세요? 정말 피곤하지 않으세요? 마지막 마자는 의문사를 만들어줄 때 요 마자를 붙이세요. 뭐, 아, 마 하고 약하게 읽으면 됩니다. 경성이죠. 마자가 붙으면 의문문이 되고 긍정 부정하면 累不累 피곤하다 안 피곤하다 이렇게 긍정 부정하면 의문이 됩니다. 真的不累吗 정말 피곤하지 않으세요? 하는 말이었습니다. 누구, 어디, 무엇, 언제, 몇 이런 의문사가 껴도 의문문이 됩니다. 그건 나중에 다시 설명하기로 하고요. 真的不累吗我一点儿也不累。我一点儿也不累。我 나란 말이었죠? 一点儿 Y I 2 1, 2, 3, 4 할 때는 2, 2, 3, 4, 2 하고 읽습니다. 그런데 제1성, 제2성, 제3성 글자 앞에서는 사성을 읽어서 一点儿 원성은 일성이 맞습니다. 근데 1, 2, 3성 글자 앞에서는 사성으로 2 하고 읽으세요. 一点儿也不累。一点儿一点 하면 한 점이란 말이죠. 여기에 儿자가 붙어서 一点儿,一点儿 이렇게 발음합니다. 북경 사람들은 이 儿자 발음을 좋아해요. 이거를 儿化韵이라고 하는데 아주 좋아해서 많이 붙입니다. 一点儿 조금이란 말인데 대만이나 저 남쪽에 가면요. 대륙의 남쪽 가면은 一点 儿자 안 붙이고 말을 많이 합니다. 예, y, e, 삼성은 예, 뭐뭐 도 하는 말이죠. 조금도 一点儿也 하면 조금도 不累 피곤하지 않다. 我一点儿也不累. 저 조금도 피곤하지가 않습니다 하는 말을 이렇게 쓰면 됩니다. 我一点儿也不累。出去走走吧。出去走走吧。 CHU, CH는 역시 혀를 위로 말아 올리고 르 하는 이 모양 가지고 치자를 내는 겁니다. 치, 치, 치에 우자를 붙여서 이 추, 추, Q자는 치자 받침입니다. 우자 붙여 취, 취. 원래 사성 글자인데 여기서는 좀 약하게 읽으세요. 出去,出去, 나가다, 밖으로 나간다는 말을 出去라고 합니다. 走走吧, ZOU는 走, 走走 하고 읽으면 안 됩니다. 즈자에 으자 한 것처럼 즈, 어, 해서 삼성으로 走, 走 이렇게 읽으세요. 걷는다는 말입니다. 이게 걸어간다고 걷는다는 말을 走라고 그래요. 出去走走吧. 자, 밖으로 나가서 좀 걸읍시다. 내 방 안에만 있으니까 답답해서 나가서 좀 걸읍시다 할 때 出去走走吧 이렇게 하면 됩니다. 吧자는 왜 나왔었죠? 명령할 때, 권고할 때, 추측할 때, 도구할 때 吧를 붙인다.
好上哪儿去?好上哪儿去? HAO 好 이렇게 읽으세요. 좋단 말이죠. 근데 여기서 好 하면 그래요, 그럽시다, 좋아요 하는 말이 되죠. 上哪儿去 SHANG, SH 권설음이에요. 혀를 꼬부리세요. 上, 上, 像, 像 하면 안 됩니다. 많은 사람들이 像으로 읽는데 잘못 읽은 거죠. 上, 슬슬슬슬슬슬 슬슬슬 하면 혀가 위로 말립니다. 그 상태에서 시, 앙자 붙여서 사성 上, 上哪儿去 마지막 上자에 去자를 붙이면 어디 어디에 가다 이 말이죠. 북경에 간다. 上北京去. 부산에 간다. 上釜山去. 上하고 去 붙이면 어디 어디에 가다. 哪儿 N-A-R 哪儿 하면 어디란 말입니다. 上哪儿去 어디 가죠? 좋아요. 어디로 가죠? 好，上哪儿去？那边有公园，那边有公园。那 N-A 那 저쪽 그쪽 할 때 나라는 말을 이렇게 쓰면 되고요. 边 B-I-A-N 边 이렇게 읽으세요. 那边 하면 저쪽에 그쪽에 할 때 那边 이런 말을 씁니다. 有 Y-OU는 有 이렇게 읽으세요. 뭐뭇이 있다, 뭐뭇을 가지고 있다. have의 뜻입니다. 那边有公园, 공, G-O-N-G는 옹하고 읽지 마세요. O-N-G는 웅에 가깝도록 읽어야 합니다. 공, 공 이렇게 읽으세요. Y-U-A-N은 yuan, yuan, yuan 하는 사람도 있어요. yuan 이렇게 읽으세요. 那边有公园，那边有公园. 저쪽에요. 공원이 있습니다. 去逛一逛吧。去逛一逛吧。去 가서 逛 G-U-A-N-G 逛 逛 이렇게 읽으세요. 거닐다 하는 말을 逛이라고 그래요. 去逛一逛吧. 가서 좀 거닐시다. 공원 속에 들어가서 한번 거닐시다 하는 말을 去逛一逛吧 라고 하면 됩니다. 이렇게 동사 사이에 한일자를 끼면 좀 뭐뭐 해라, 좀 뭐뭐 하자. 본단 말을 看 그랬어요. 좀 보세요. 看一看. 당신 좀 보세요. 你看一看. 나 좀 봅시다. 我看一看. 듣는단 말을 听 그랬어요. 너 좀 들어봐라. 你听一听. 나 좀 들어봅시다. 我听一听.去逛一逛吧. 가서 한 바퀴 좀 빙 돕시다 하는 말을 去逛一逛吧 라고 했습니다. 자, 뜻은 아셨으니까는 이제 한번 발음에 주의하시면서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33。你累不累？你累不累？你累了吧？你累了吧？不，我不累。不，我不累。真的不累吗？真的不累吗？我一点儿也不累。我一点儿也不累。出去走走吧。出去走走吧。好，上哪儿去？好，上哪儿去？那边有公园。那边有公园。去逛一逛吧。去逛一逛吧。 이런 기본적인 표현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. 그래야 입에서 튀어나옵니다. 읽고 또 읽고 100번, 200번, 300번 반복해서 읽으셔야 합니다. 외국어는 그렇게 배우는 겁니다. 반복에 의한 습관입니다. 그냥 보고 이해해서는 대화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 읽고 또 읽고 하십시오.